지금 이 상황에서 무슨 dogfight 얘기를 하느냐? 절대로 아닙니다. Dogfight는 basic입니다. 그게 되지 않고서 비브이알을 할 수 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공중전을 잘할 수 있을 것인가를 한번 좀 얘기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안 물어보기로 안 했잖아요, 그런 거.
여기 써 있습니다. <laughs> 칠 번 dogfighting을 잘하려면.
첫 번째, 에너지 관리 아까 말씀드렸죠.
네.
내가 속도를 많이 가져가면 그만큼 선회 반경이 늘어납니다.
음.
선회 반경이 는, 늘어나게 되면 적기가 저의 여섯 시 방향이나 유리한 위치로 들어오기가 더 쉬워져요. 괜히 excessive한 속도를 가져서 선회 반경을 넓히는 것보다 지금의 최적화된 속도를 가지고 maximum G로 turning을 해서 적기 쪽으로 갖다 놓는 게 더 편하겠죠. 그런 어떤 알고리즘을 에너지 관리와 함께 방어 game plan 또는 공격 game plan에 대한 그 알고리즘을 가지고 기동을 하느냐, 아니면 적기 있네 그냥 해볼게, 이거랑 완전 달라요.
자, 에너지 기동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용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사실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뭐 에너지 기동 뭐 이렇게 에너지 maneuver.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운동 에너지 그리고 위치 에너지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바꿔가면서 전투기를 경영하느냐. 이제 항공기가 또 위로 올라가면은 그만큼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기 때문에 속도가 느리게 올라가거나 심지어 떨어지거나 그럴 수가 있고요.
그렇죠.
제가 고도를 낮추게 되면 그만큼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기 때문에 속도를 얻기가 편하고, 결국에 이거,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제가 예산을 관리하듯이 경영을 잘 하느냐, 요거를 근데 아주 빠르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공중에선. 네.
이제는 거의 경험 수준까지, 어, 지금 속도 얼마가 오니까 어떻게 해서 에너지를 얻어야겠다, 어떻게 방어를 해서 그 다음에 해야겠다, 이런 게 빨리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에너지 maneuver라고 하시, 하, 얘기를 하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역사적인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구소련하고 미국하고 전투기 경쟁을 엄청나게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어느 날에 비-, 전투기가 나타날 때마다 경쟁 대상 비교를 하잖아요.
네.
우리의 최고의 비행기와 적의 비행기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나을 것인가. 뉴스 같은 데 나오죠. 우리는 몇 대다, 저기는 적다. 수량 비교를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에프 십육이 백 대인데 저쪽은 오십 대다. 아, 우리가 이기겠네. 그 양적 비교를 하겠죠. 근데 질적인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 개념들이 나와요. 추력대 중량비. 아, 우리 전투기 추력대 중량비가 일 이상이야. 쟤네 거는 영 점 오야. 우리가 이겼다. 이렇게 비교를 하는 사람도 있고, wingspan. 우리가 적어서 뭐 양력, 항력이 이게 좋다. 또는 무장 능력이 좋다. 이런 거를 비교를 해봤는데 어느 것도 적기와 좋다라고 얘기를 확실하게 못했습니다.
근데 에너지 개념을 만들어요.
음.
이거는 어떤 전투기도 어떤 영역에서 절대적으로 우세를 가질 수 없다. 왜냐하면 엔진의 추력이나 항공 역학적 설계에 따라 어떠한 영역에서 다 이길 수가 없는데, 에너지 개념을 가져가면 우리가 어떤 영역에서 쟤네보다 높을 수 있거든요. 항공기를 만들다 보면 그 영역으로 적기를 끌어들여서 여기서 전투를 한다. 이래서 나온 게 에너지 개, 개념이에요.
음.
에너지 maneuver 개념이고, 이거를 처음 적용해서 만들어진 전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십오 에이 비 씨 디.
음.
그래서 제공 전투기의 엄청난 신화를 가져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가 뭐, 뭐 삼 세대, 사 세대, 오 세대, 뭐 심지어 이제 요즘엔 육 세대 전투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 세대 전투기와 사 세대 전투기가 만났다고 하더라도 사 세대 전투기에게 분명 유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나 강제적으로 상대를 그 구간으로 끌어오느냐, 이런 싸움이고, 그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설계로 만들어진 게 이제 첫 전투기가 에프 십오였다.
그렇죠.
뭐 요렇게 이해를 하면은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적기의 상대적 위치를 예상을 해야죠.
음,
저번에 잠깐 제가 보니까 어딨어 어딨어 하고 돌아가는 이후에 적기랑 상관없는 곳을 찾기 시작하시면 당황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지금 제가 조종하는 전투기의 위치, 상태에 따라 어느 곳을 봐야 되는지를 빨리 캐치해야 되는데, 우리 자동차는 왼쪽이면 왼쪽, 오른쪽이면 오른쪽이잖아요. 근데 제가 전투기에 지나갈 때 구십 도 뱅크를 두고 이 자세로 지나갔어요. 근데 적기가 고도를 취해서 올라갔어. 그럼 제가 여기를 봐도 안 보이는 거죠.
음, 네.
이쪽을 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 삼 차원적인 위치와 거기 위치에서 내가 몇 시 방향을 봐야 되는지.
그쵸. 그러니까 방금 항공기가 왼쪽으로 저 지나갔는데 실제로 봐야 되는 거는 이렇게가 아니라 요렇게 봐야 된다.
그럴 수 있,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런 것들.
예, 그런 경우들을 봐야 돼요.
진짜, 진짜 뭐 제가 앞선 콘텐츠, 앞선 뭐 화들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조종사가 눈이 좋아야 된다라는 게, 아, 이게 왜 눈이 좋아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여실히 느낄 수 있어요.
눈이 이 점 영인데요.
네.
안 보여요. 이쪽 봐봐야.
음, 그니까요.
<laughs> 봐야 될 곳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위치를 아예 다른 곳을 보아서 이제 못 찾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전투기가 사실 지상에서 보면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또 땅에서 보면은 이렇게 지나가는 전투기 보면은 그냥 점으로 되게 조그맣게 느리게 지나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아, 네. 네.
근데 공중에서 그걸 보면 진짜 안 보입니다.
<laughs>
<laughs> 물론 저는 이제 컴퓨터로 본 거지만 뭐 해상도의 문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뭐 워낙 빠르게 지나가고 이제 특히 제가 높은 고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지상에 있는 것들이랑 막 이게 섞여가지고 예, 진짜 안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거 보기 쉽지 않아요. 네. 네. 다 전술에 들어가요.
음,
적에게 안 보이는 위치로 접근하는 거죠. 태양 쪽으로 들어가거나 일 차 대전부터 있던 거죠.
음,
그쪽 위치로 가려고 하겠죠. 구름이 밑에 깔렸어요.
저보다 아래쪽에서 적기가 나타나도 잘 찾아지겠죠. 근데 파란 하늘은 더 잘 안 보이거든요.
음. 음.
그런 것도 전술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제가 듣기로는 연습을 하실 때 상대의 무장이 뭐냐에 따라서 또 기동이 바뀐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뭐 에임, 에임 나인 같은 경우에도 버전이 뭐 여러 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전투기가 에프 파이브를 만났으면 뭐 어떻게 움직여야 돼? 이런 식으로 무조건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또 무장, 무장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
네. 공대님께서 지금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장 중에 고성능 무장도 있지만 에이아임 나인 중에는 이제 저성능의 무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나중에 전쟁에 나면 고성능을 다 쓰더라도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저걸 써야 될 경우가 생기거든요.
음, 네네네, 그럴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이 아이알 센서는 후미에 있는 열받기 센서를 못 찾을 그런 센서가 있어요.
음,
그럼 기동이 아까처럼 정면에서 퀵 킬하고 돌아가는, 도망가는 이런 전술을 구사를 못해요.
그렇겠네요.
옛날처럼 진짜 도구 뒤를 물어야 되는, 그럼 기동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기동 패러다임이 달라져요. 그걸 이해를 못하고 그렇게 하면 아무리 쏠라고 해도 기동 잘했는데 적의 여론을 소스를 미사일이 추적을 못하면 못 쏘게 되겠죠.
음,
그래서 그거에 따라 기동이 달라지기 때문에 무장이 어떤 거에 있느냐 따라서 또 달라지죠. 그리고 이 미사일이 다 없었어. 이제 기총만 남았어. 그럼 또 이제 다른 얘기가 나오죠. 접근해서 쏴야 되니까. 거기에 따라 또 방어기동, 대응기동 이런 게 달라져요. 그런 것까지 이제 공부를 하시면 조금 더 계속 업그레이드 될 수 있죠.
음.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 시간까지는 제가 그 유튜버 분들이랑 공중전을 체험을 해보는 영상이 이제 나가, 나갔습니다.
음,
이제 다음 제 도전은 실제 공군 조종사, 지금 현역 조종사, 예비역도 아니고 현역 조종사와 말씀하신 비에프엠, 네, 비에프엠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음, 합니까? 아,
한번 해보고 그거를 이 자리에서 debriefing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어, 그거를 통해서 저희 그 공군이 어떻게 공중전을 훈련하는지 조금 엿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 그 공중전을 한번 보시고 저희는 그 다음 시간에 또 debriefing으로 이렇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디오스.
Adiós. 그러면서 앞에 보지만 적기를 봐봐. 적기를 봐야 제가 총을 쏘는지 알 수 있죠. 그죠? 수평선에 고도 떨어지지 말고.